오늘도 혹시 오늘은 안 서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밀려옵니다. 예전엔 손끝만 스쳐도 반응이 오던 곳이 이제는 아무리 애를 써도 미적지근하기만 합니다. 이번에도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불안 때문에 정작 중요한 순간에 더 망치고 마는 것이죠. 수많은 남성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말 못할 좌절을 겪고 있습니다. 서긴 서는데 막상 들어가기 전 꺼져버리는 그 민망한 순간. 상대도 어색하지만 본인은 더 무너집니다. 그게 얼마나 치욕적인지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런 남자들이 단 칠 일 만에 선생님, 이게 진짜 되네요 라며 자신감을 되찾았다는 사실입니다. 그 비밀이 뭘까요? 어렵고 비싼 약도 아니고 기계에 의존하는 시술도 아닙니다. 하루 단 삼 분. 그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했던 단 하나의 루틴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모든 걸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내용은 단순한 요령이나 팁이 아니라 실제 수많은 남성들이 효과를 본 과학적이고 실천 가능한 루틴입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단단하고 활기찬, 결코 꺼지지 않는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철물점을 운영하며 몸을 많이 쓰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래도 그럭저럭 잘 버텼죠. 그런데 쉰을 넘기면서 밤의 자신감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거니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무런 징조도 없이 꺼져버린 제 몸에 제가 더 놀랐습니다. 민망했고 부끄럽고 솔직히 무서웠습니다. 이게 나의 끝인가 싶었습니다. 아내는 괜찮다고 했지만 그 눈빛을 저는 너무 잘 알았습니다. 실망을 숨기려는 표정이 제 마음을 더 아프게 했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래라며 일 핑계를 댔지만 점점 아이의 아내에게 등을 돌리고 눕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결국 아내도 슬쩍 포기한 것 같았습니다. 겉으로는 말하지 않았지만 속으론 계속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냥 다시 한 번만 남자로서 제대로 느끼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동네 병원에 갔다가 한 여의사를 만나 상담을 받게 됐습니다. 솔직히 기대는 없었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는 소리를 듣겠거니 했죠. 그런데 그 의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선생님, 정력은 약으로 해결하는 게 아닙니다. 혈류를 깨워야 해요. 몸이 다시 움직일 수 있도록 시동을 걸어야 합니다. 그 말이 제 마음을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시동이라니.
정말 내 몸은 꺼진 엔진처럼 멈춰 있었던 걸까? 그 의사는 딱 세 가지만 하라고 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물 이백 밀리리터에 사과식초 한 스푼, 그리고 생강즙 한 방울을 넣어 마실 것, 그리고 발뒤꿈치를 들었다 내리는 동작을 삼 분간 반복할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돈도 들지 않고 어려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냥 딱 칠 일만 해보자고 결심했습니다. 기대하지 말자고 다짐했지만 어쩌면 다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 하나는 품고 시작했습니다. 첫날은 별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냥 상큼한 식초 맛, 생강의 톡 쏘는 감각, 단순한 스트레칭뿐이었죠. 그런데 오 일쯤 지나자 몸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미지근하지 않고 묘하게 뜨거웠습니다. 더 놀라운 건 피곤한 밤에도 반응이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랜만에 아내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힘을 억지로 주지도 않았고 끌어내려고 애쓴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그 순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루틴이 아니라 내 몸을 다시 깨우는 정력 시동 루틴이라는 걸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혈류 때문입니다. 성기는 근육이 아니라 피가 들어가 부풀어 오르는 해면체입니다. 그런데 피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리 마음이 있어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식초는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관 속 노폐물을 씻어내고 생강은 몸을 데워 말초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거기에 스트레칭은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 하체 혈류를 끌어올립니다. 바로 이 단순한 조합이 몸의 시동을 다시 걸어주는 비밀이었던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면 피가 다시 흐르며 중요한 부위로 빠르게 단단하게 반응이 옵니다. 이건 약으로 억지로 세우는 방식이 아니라 내 몸 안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반응이기에 부작용도 없고 오히려 더 오래 지속됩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지금은 자신 있습니다. 요즘은 밤이 두렵지 않고 오히려 기대됩니다. 다시 남자로 살아가는 기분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루틴을 경험하고 똑같이 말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이제 알았을까? 나 역시 그랬습니다. 그래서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당신에게 절대 늦지 않았다고, 시동만 다시 걸면 된다고 말입니다. 당신의 엔진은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단지 잠시 멈췄을 뿐입니다. 사실 꾸준히 실천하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특히 건강 루틴은 시작이 반이고 버티는 것이 전부입니다. 저 역시 처음엔 내가 이걸 얼마나 지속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컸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루틴은 달랐습니다. 어렵지 않고 부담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몸이 변하는 걸 느끼니까 하루라도 안 하면 허전할 정도였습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내 일상에 녹여낼 수 있느냐입니다. 꾸준함은 결국 습관이고 습관은 패턴 속에 묶여야 오래 갑니다. 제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루틴으로 정착시켰습니다. 알람이 울리고 눈을 뜨면 물 한 컵을 따른 뒤 시작합니다. 따뜻한 물이면 더 좋지만 상온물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사과식초 한 스푼, 그리고 생강즙 한 방울을 넣습니다. 처음엔 손이 떨려서 양을 헷갈렸지만 익숙해지면 감이 옵니다. 정말 딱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이걸 마시는 데는 삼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건 단 삼 분입니다. 저는 싱크대 앞에서 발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처음엔 다소 민망했지만 지금은 다리 근육이 반응하는 걸 느낍니다. 그 삼 분 동안 티비를 보거나 물을 정리하거나 불을 끄면서 움직입니다. 짧지만 그 시간이 전신 혈류를 깨우는 골든타임이라는 걸 몸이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 루틴은 반드시 아침 공복에 해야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는 식초와 생강의 유기산, 활성 성분이 위장에 빠르게 흡수되며 신진대사가 즉시 활성화되고 혈관 반응도 훨씬 좋아집니다. 만약 위가 약하다면 식후 삼십 분 정도 후에 하되 물의 양을 조금 늘리고 생강은 희석해 넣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여러 번 반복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나치면 자극이 되어 피로감을 줄 수 있으니 대신 물을 충분히 마시고 마그네슘이 풍부한 간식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저는 주로 견과류나 바나나를 선택하는데 이는 혈관 안정과 남성 호르몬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녁 루틴은 더 단순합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 발을 따뜻한 물에 십 분 정도 담그는 족욕을 하는 겁니다. 이 족욕은 혈액순환을 도울 뿐 아니라 남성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뇌의 시상하부에 안정적인 자극을 줍니다. 족욕을 마치고 나면 몸이 부드럽게 풀리며 자연스럽게 잠이 오고 그 수면의 질은 바로 다음날 활력으로 이어집니다. 루틴은 결코 거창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시간이나 공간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사과식초 한 스푼, 생강즙 한 방울, 그리고 삼 분간의 간단한 하체 운동.
밤에는 발을 데우는 짧은 족욕. 이 단순한 과정을 꾸준히 반복하면 몸은 서서히 달라집니다. 어떤 약보다, 어떤 운동보다 빠르고 지속적인 효과를 줍니다. 저는 이 루틴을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전혀 다른 몸의 신호를 경험했습니다. 낮에도 피곤함이 줄었고 밤에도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자신감이었습니다. 무언가를 시도할 수 있다는 용기. 다시 예전처럼 반응이 올 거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 믿음은 관계에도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아내 역시 달라졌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눈빛이 변했고 피하던 침묵이 다시 대화로 이어졌으며 대화는 손길로 이어졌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단 한 번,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그 순간, 그리고 그게 반복될 수 있다는 확신. 이 루틴은 바로 그걸 가능하게 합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습관으로 만들기까지는 딱 칠 일만 성실하면 됩니다. 처음엔 나 혼자인 줄 알았습니다. 내가 약해진 건가 싶었고 나만 이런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루틴을 실천하면서 가장 먼저 알게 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 얼마나 고민하고 무너지고 있었는지를 알게 되니 위로가 되었고 힘도 생겼습니다. 루틴을 처음 알려준 병원에서도 놀랍게 말했습니다. 이 루틴을 소개한 후 일 년 동안 수백 명의 중년 남성들이 실천했고 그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주 이내에 확실한 반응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 변화가 무엇이냐 묻자 하나같이 말했습니다. 몸이 다시 반응한다는 느낌이라고. 삽입 중 끊기지 않는 지속력. 관계 후 되찾은 자신감. 내가 알게 된 한 사람. 육십칠 세 이창수 씨는 은퇴 후 텃밭을 가꾸며 지내는 평범한 시골 노인이었습니다. 병원에서 마주쳐 이야기를 나눴을 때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는 다시 기다려지는 밤이 됐어요. 아내가 제 손을 먼저 잡아요. 그거면 된 거 아닐까요? 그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침 루틴을 실천했습니다. 루틴 시작 후 십 일쯤 되었을 때 그간 아무리 해도 느껴지지 않던 반응이 스르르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단단함은 물론이고 끝까지 이어지는 집중력, 그리고 관계 후 남는 묘한 만족감. 예전엔 없던 감정이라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아내의 눈빛이 다시 따뜻해졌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오십구 세 김동만 씨였습니다. 그는 평소 술과 담배가 잦았고 늘 피로에 시달리던 사람이었습니다. 스스로 성기능이 끝났다고 말할 만큼 무기력한 상태였죠. 그런데 루틴을 시작한 지 이 주 후 병원에 찾아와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솔직히 기대 안 했어요. 근데 어젯밤엔 저도 놀랐습니다. 그는 특히 잠자리에서의 지속시간과 회복력이 확연히 달라졌다고 했습니다. 예전에는 한 번 반응이 사라지면 다시 일어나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심리적 불안 없이 부드럽게 이어진다고 자신도 믿기지 않는 변화라고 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시기에 똑같은 반응이 오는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삼 일 만에, 어떤 사람은 십 일, 늦게는 삼 주까지 걸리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하루 이틀 하다가 효과가 없다고 멈추는 사람들은 결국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꾸준히 지킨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이건 그냥 루틴이 아닙니다. 내 삶을 바꾼 습관입니다. 이 루틴의 놀라운 점은 단순히 신체적 반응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잘 되든 안 되든 관계에 대한 마음가짐, 자신을 바라보는 눈빛 자체가 달라졌다고. 자신감이라는 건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몸이 먼저 반응해야 따라오는 것입니다. 몸이 다시 깨어나니까 마음도 함께 되살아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변화는 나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말없이 흐르던 벽이 무너졌습니다. 말을 꺼내지 않아도 눈빛에서 느껴지는 따뜻함. 관계 후 어색했던 공기가 사라지고 남은 건 묵직한 온기였습니다. 제가 느꼈던 그 작지만 확실한 변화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에 감도는 묘한 따뜻함. 낮에도 이유 없이 생기는 활력. 밤이 되면 찾아오는 은근한 기대감. 이 모든 변화는 단지 사과식초 한 스푼, 생강즙 한 방울, 그리고 삼 분간의 정맥 펌프 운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거창한 약도 큰 돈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실천이 있었고 내 몸이 반응했습니다. 그건 마치 내 안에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다시 깨어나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루틴을 통해 자신을 되찾은 수많은 사람들. 그들은 지금도 조용히 그 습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도 분명 가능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단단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힘이 오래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잠깐 반짝였다가 꺼지는 건 오히려 더 큰 실망을 줍니다. 몸이 반응하는 걸 넘어서 그 반응을 지속시키고 자연스럽게 관리할 수 있느냐. 그게 진짜 힘입니다. 그래서 저는 루틴을 유지하면서도 몇 가지를 더 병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제 경험이자 루틴을 실천한 다른 남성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정력 지속 루틴의 핵심 원칙입니다. 첫 번째는 밤 루틴의 정착입니다. 아침에 식초 생강 루틴으로 몸을 깨운다면 밤에는 몸을 안정시키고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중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따뜻한 족욕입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 따뜻한 물에 발을 십 분간 담그는 것. 이 단순한 행위 하나가 남성 호르몬 분비의 문을 열어줍니다. 말초 혈관이 확장되고 체온이 서서히 올라가면서 몸은 자연스럽게 휴식을 준비하고 그 속에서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이 분비됩니다. 특히 깊은 수면 초반 일, 이 시간 동안 남성 호르몬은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데 이 족욕 루틴은 그 질 높은 수면을 만들어주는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영양 관리입니다. 아무리 루틴을 실천해도 몸속에 필요한 재료가 부족하면 반응은 끊깁니다. 자동차가 달리려면 연료가 필요하듯 남성 활력도 영양소라는 연료가 있어야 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마그네슘과 아르기닌입니다. 마그네슘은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미네랄로 신경 전달과 근육 반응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스트레스가 많거나 과로한 날일수록 빠르게 소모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르기닌은 말할 것도 없이 필수입니다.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핵심 아미노산으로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성기에 더 많은 혈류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강하고 오래가는 발기를 위해서는 아르기닌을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영양소는 건강 보조제를 쓰지 않아도 식단으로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시금치, 아보카도, 호박씨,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아르기닌은 굴, 닭가슴살, 호두, 곡류, 달걀 흰자 등에 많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식초 생강 루틴 후 바나나 반 개와 견과류 한 줌을 먹는 것을 습관처럼 했습니다. 저녁에는 된장국에 시금치를 넣고 주 일 회는 굴 요리를 챙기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의식적으로 챙기느냐, 무심히 넘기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세 번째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입니다. 아무리 좋은 루틴이라도 작은 실수 하나면 흐름이 끊기고 몸은 다시 뒷걸음질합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입니다. 식초는 분명 혈류 개선에 좋지만 과하면 위장을 자극하고 속쓰림을 부릅니다. 생강 역시 따뜻한 성질이라 과다 섭취하면 열감, 어지러움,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루틴의 핵심은 한 스푼, 한 방울, 하루 한 번입니다. 절대 그 이상은 하지 않는 것.
특히 공복에 복용할 경우 위장이 약한 사람은 식후 삼십 분으로 시간을 옮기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 하나, 단 음식과 술은 루틴의 적입니다. 설탕은 남성 호르몬을 떨어뜨리고 술은 일시적으로 긴장을 풀어주는 듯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정력 저하의 지름길입니다. 특히 하루 루틴을 잘 지켜놓고도 저녁에 단술 한 잔, 맥주 한 캔으로 망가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을 마시고 나면 반응이 느려지고 몸이 멍해지며 타이밍이 흐려집니다. 그래서 저는 주말에만 소량의 와인을 마시고 평일에는 아예 술을 끊었습니다. 처음엔 불편했지만 몸이 반응하기 시작하니 자연스럽게 욕구도 줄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 몸이 반응한다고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력은 단순한 에너지 문제가 아니라 신경계, 혈관, 호르몬의 리듬이 함께 맞아야 가능한 고급 반응입니다. 따라서 반응이 왔다고 해서 무작정 무리를 하거나 짧은 시간 내 반복적인 관계를 가지면 오히려 며칠간 다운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제가 배운 교훈은 단 하나였습니다. 잘 올라온 에너지는 잘 관리해야 오래갑니다. 정력은 휘발성 에너지가 아니라 꾸준히 키우고 유지해야 하는 신체의 리듬입니다. 이 리듬을 만들어주는 것이 루틴이고 그 루틴을 지켜주는 것이 습관과 식단, 그리고 절제입니다. 예전에는 정력이 돌아오기만 하면 끝일 줄 알았습니다. 그동안 안 되던 것이 되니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몸이 다시 반응하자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표정이 달라지고 말투가 달라졌으며 아내를 바라보는 시선조차 달라졌음을 느꼈습니다. 내가 달라지니 아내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말없이 지나가던 순간들, 서로 외면하던 밤 시간이 이제는 조금씩 대화로 이어지고 웃음이 오가며 그 말끝에 손길이 자연스럽게 얹어졌습니다. 관계란 단순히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몸이 안 되면 마음이 다치고 마음이 다치면 삶이 무기력해집니다. 그러니 정력의 회복은 단순히 성의 문제가 아니라 삶을 다시 살고 싶게 만드는 원동력이었습니다. 나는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매력적인 존재라는 감각. 내 안에 남자의 본능이 살아있다는 감각을요. 그것은 숫자나 약으로는 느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단지 거울 속 나 자신을 바라보며 아, 나 아직 괜찮구나라고 느끼는 그 감정.
그리고 아내의 눈빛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어떤 스킨십도 피하던 아내가 이제는 자기도 모르게 내 팔에 손을 얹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나란히 누운 두 사람 사이에 다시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생활의 회복이 아니었습니다. 부부가 다시 부부가 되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내가 약해졌을 때 그것은 단순히 몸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말수가 줄고 소극적으로 변했으며 무슨 일이든 아내에게 알아서 해라며 넘겨버리곤 했습니다. 그것이 나를 더 작게 만들었고 아내에게도 실망감을 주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몸이 회복되니 말도 자연스러워지고 집안일에도 관심이 생겼습니다. 식탁 앞에서 먼저 말을 걸고 아내의 눈을 보며 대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 요즘 웃는 게 달라졌어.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속으로 울컥했습니다. 그동안 아무렇지 않은 척했던 내 안의 두려움이 조금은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몸이 반응하고 자신감이 살아나며 그것이 관계로 이어지고 다시 함께 사는 느낌이 살아나는 것. 나는 그것을 남자의 복귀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참고 살았습니다. 말하지 못하고 부끄러워하고 그저 나이 탓하며 서서히 무너져 가는 것을 방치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의학은 변했고 방법은 더 쉬워졌으며 무엇보다 우리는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나이에 있습니다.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입니다. 진짜 육십 대, 칠십 대는 자신을 찾고 사랑을 되찾으며 관계를 다시 써 내려가는 시기입니다. 내가 해냈듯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경력이라는 단어가 한때는 낯설게만 느껴졌지만 지금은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삶 전체를 바꾸는 키워드인지 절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몸이 달라지면 마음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면 관계가 달라지며 관계가 달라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너무도 단순했습니다. 식초 한 스푼, 생강즙, 그리고 단 삼 분의 움직임. 그것을 칠 일, 십사 일, 한 달 동안 지속했을 뿐입니다. 그 결과는 단순히 성기능의 회복이 아니라 내가 나를 다시 사랑할 수 있게 된 변화였습니다. 그렇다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단 하나의 루틴만 기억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 번, 아침 공복에 물 한 잔과 사과식초 한 스푼, 거기에 생강즙 단 한 방울을 더한다. 그것을 마신 뒤 발뒤꿈치를 들었다 내리는 삼 분 스트레칭을 하면 된다. 이 단순한 동작 하나가 단순한 습관을 넘어 몸을 깨우고 정력을 되살리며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게 해주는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확실한 루틴이다. 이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밤에는 따뜻한 족욕으로 몸을 안정시키고 평소에는 마그네슘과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을 챙겨야 한다. 단 음식과 술은 가능한 줄이고 무리하거나 조급해하지 말아야 한다. 몸은 느리지만 정확하게 반응한다. 정력 회복은 단순히 남자의 자존심을 지키는 일이 아니라 부부 사이의 온기를 되찾는 길이기도 하다. 예전에 내가 그랬듯이 당신도 이 순간만 지나면 다시 남자로 살아가는 자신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결코 늦지 않았다. 이 방송을 듣는 바로 지금, 당신의 두 번째 전성기는 이미 시작된 것이다. 그 첫걸음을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내딛자. 그리고 앞으로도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건강 루틴과 중년 이후 활력을 위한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달라. 좋아요 한 번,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더해두면 당신의 건강과 자신감 회복의 여정에 우리가 늘 함께할 수 있다. 팔백 세는 단순히 오래 사는 삶이 아니라 활력 있고 따뜻하며 사랑받는 삶을 지향하는 채널이다.